AI 발전으로 인해 기업 간 협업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 전략이 되었죠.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가 컴퓨팅 기업 델과 AI 인프라 확장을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여러분도 더구루 손 잡아주실 거죠? 델은 현지 시간 이십 일 라스베이거스에서 진행된 델 테크놀로지스 월드에서 AI 팩토리 확장 계획을 밝혔는데요. 델의 AI 팩토리는 지난 삼월 진행된 엔비디아 지티씨를 통해 공개됐죠. AI 팩토리는 기업용 AI 도입과 구축을 단순화하는 형태로 포괄적인 AI 솔루션 세트를 제공하는 걸 목표로 개발됐습니다. AI 팩토리의 핵심 장비는 델 파워엣지 엑스이 구육팔공 엘인데요. 해당 서버 장치는 포유 폼 팩터에서 여덟 개의 엔비디아 블랙웰 지피유를 지원하네요. 델은 해당 서버가 업계 표준 엑스팔십육 rack에서 최고 수준의 rack scale 집적도를 제공한다고 설명했고요. 해당 서버가 노드당 삼십삼 퍼센트 더 높은 지피유 집적도를 제공한다고 하네요. 델은 파워엣지 엑스이 구육팔공 엘에 직접 액체 냉각을 적용해 열관리 효율성도 높였습니다. 대규모 서버 구축을 효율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방식의 변형도 가능하다고 설명했네요. 델은 AI 팩토리를 올해 하반기 글로벌 출시한다는 계획인데요. 마이크 델 델 테크놀로지스 씨이오는 엔비디아와의 협력으로 조직들이 에이아이를 쉽게 구현해 차세대 기술 혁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여기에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는 델과 협력해 주요 고객인 빅테크를 넘어 정부기관과 기업들로 고객층을 늘리고 궁극적으로 전 세계 모든 기업에 생성형 AI 기능을 제공하겠다는 구상입니다. AI 확산을 꿈꾸는 두 기업의 협업, 과연 우리에게 어떤 미래를 가져다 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길 바랍니다.